난 어릴 때부터 남들한테 지는 게 참 싫었어. 근데 딱 하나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있었는데 우리 엄마. 왜 학교 다닐 때 애들이 놀리는데 그날따라 참기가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막 때렸어, 미친 듯이. 근데 아빠는 내 말만 믿고 우리 딸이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고 우리 딸 때린 애들 데려오라고 막 난리를 치는데 난 그게 너무 쪽팔리더라. 그래서 집에 가서 막 울면서 소리쳤어. 다시는 학교에 찾아오지 말라고 절대로. 그랬더니 우리 아빠가 뭐라는 줄 알아? 아빠가 미안하대. 자기가 잘못했대. 우리 아빠가 그런 아빠야.